안녕하세요. 연암국어 학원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특강 독서 과학기술 삼 강 윌슨의 구름 상자 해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윌슨의 구름 상자입니다. 일 번 문단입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구월에 윌슨은 스코틀랜드 최고봉인 베네비스 산에 올랐다가 안개와 구름 속에서 관찰자의 그림자가 드리워지며 그림자 주위에 아름다운 무지개 무늬가 나타나는 브로켄 현상을 목격합니다. 그는 이 현상을, 자, 여기서 말하는 이 현상은 당연히 브로켄 현상입니다. 이 현상을 실험실에서 재현하기로 결심했죠. 윌슨은 먼저 실험실에서 밀폐된 용기 속에 수분기를 띠고 있는 축축한 공기를 팽창시켜서 구름을 만드는 시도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까 벤네비스 산에서도 안개와 구름 속에서 브로켄 현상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구름을 만드는 시도를 했는데 그 장치를 구름 상자라고 불렀죠. 그러나 그가 의도했던 광학 현상은 바로 뭐죠? 맞습니다. 구름 브로켄 현상입니다. 광학 현상을 재현하지 못한 상태에서, 자, 원래 의도했던 과학 실험의 목적은 실패했어요. 이런 상태에서 그는 하지만 더 흥미로운 현상을 발견합니다. 그는 물이 반쯤 담긴 병에서 공기를 펌프로, 자, 먼저 공기부터 펌프로 뽑아내버렸어요. 뽑아냈는데, 자, 그렇다면 밀폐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공기가 없어졌기 때문에 기압이 내려갔을 거예요. 자, 기압이 좀 내려갔겠죠. 공기가 없어졌으니까요. 이 과정에서 공기 중에 자, 반드시 있어줘야 되는 응결핵입니다. 자, 우리 다 같이 응결핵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뒷장에 있는 주석을 앞으로 가지고 왔어요. 응결핵 아래쪽을 볼게요. 대기 중에서 수증기의 응결에 핵이 되는, 중심이 되는 흡습성, 즉 습기를 흡수하는 미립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이 바로 응결핵이겠죠. 응결핵이 있을 경우에 특정 팽창비에서 물방울이 생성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즉, 이 물방울은 구름이겠죠? 구름이 생성되는 것을 보았대요. 공기 중에서 이 응결핵, 자, 구름의 핵이죠. 응결핵을 머금은 물방울을 제거하고 공기를 팽창시켜서 다 같은 그 특정 팽창비에 도달하면 남아있던 응결핵에 의해서 다시 한 번 더, 자, 응결핵, 썼던 응결핵을 제거해버리고 안 쓴 응결핵을 쓰니까 다시 구름이 만들어졌다. 자, 그럼 우린 여기서 어떤, 어, 어떤 관계를 도출할 수 있죠? 응결핵이 있으면 뭐가? 구름이 만들어진다 라는 걸 도출할 수가 있습니다. 윌슨은 같은 과정을 반복했을 때 그러면 뭘까요? 응결핵을 계속 썼겠죠. 그죠? 자, 쉽게 바꾸면 같은 과정을 반복했다. 즉, 응결핵을 소모해서 뭘 만들었죠? 구름을 만들었습니다. 즉 구름 씨앗을 이용해서 구름을 만들었다는 거죠. 공기 중에서 있던 응결핵이 줄어들어서 같은 팽창비에서는 이제 수증기가 있더라도 더 이상 응결이 일어나지 않는 공기더라. 즉 과포화 공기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 문단입니다. 윌슨은 구름이 생기는데 미치는 응결핵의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당시 새롭게 발견된 다양한 선들과 선들을 과포화 공기라는 게 뭐였죠? 네, 더 이상 응결이 일어나지 않는 공기입니다. 과포화 공기가 담긴 구름 상자에 쬐고 응결핵이 생성되는지를 관찰했습니다. 그는 이 실험에서 선들이 통과되는 경로에 따라서 생기는 물방울을 통해서 선들이 응결핵을 만들어낸다. 자, 응결핵이 만들어졌습니다. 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구름 상자에 전기장을 걸었어요. 무언가를 확인하고 싶었나 봐요. 자, 그래서 아까 어떤 선을 쏘았다고 했죠. 선을 통과시켰는데 그 선 통과된 곳에 따라서 어? 그 선들이 무엇을 만들어냈다? 응결핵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런데 뒤에 갑자기 전기장을 건다는 말이 나오죠. 자, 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자, 보겠습니다. 전기장을 걸었을 때 응결핵을 머금은 물방울들이 전기력에 의해서, 자, 응결핵을 가지고 있는 물방울들이 전기력에 의해서, 전기 힘에 의해서 움직였습니다. 자, 그러면 응결핵이 어디에 있는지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이를 통해서 생성된 응결핵이 이온이라는 것을 확인했대요. 자, 응결핵의 정체는 무엇이지? 이온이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실내로 음극선의 경로에 생긴 물방울들이 양극으로 당연히 이동하죠. 자, 네, 음에서 양으로 이동하겠죠. 양극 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통해서 음극선을 구성하는 전자가 공기 분자와 충돌해서, 자, 전자가 공기 분자와 꽝 충돌해서 생성된 음이온이 응결핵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응결핵의 정체를 이제 알게 됐어요. 자, 무엇을 통해서 알게 됐죠? 바로 네, 실험에 전기장을 걸었기 때문입니다. 구름 상자에 전기장을 걸어보니까, 자, 선을 통해서, 선 있는 곳을 통해서, 어? 자, 경로에 물방울들이 생겼어. 그런데 이 물방울들이 양극으로 이동하더라 이겁니다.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밑줄을 그어볼게요. 음극선에 있는 전자가 구름 상자 안에 있는 공기 분자와 충돌을 해서 만들어진 무엇이지? 음이온입니다. 응결핵의 정체는 바로 음이온입니다. 중요하죠. 생성된 물방울을 전기장을 이용해서 제거한 후에 공기를 팽창시키니 구름이 생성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결국은 이 생성된 물방울 안에 뭐가 있었죠? 맞죠? 응결핵이 있었죠. 자, 그리고 이 응결핵의 정체는 뭐였죠? 음이온이었습니다.
음이온, 즉 응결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게 없다면, 제거를 했다면 구름이 생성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역시 응결핵이 구름을 만들구나를 다시 한번 더 알게 됐네요. 일 호부터 선들이 공기 중에서 진행하면서 이온을 만들어내고 그 이온은 주변의 수증기 분자를 전기력으로 당겨서 물방울을 만들어내더라. 자, 세 번째 문단입니다. 윌슨은 천구백십일 년에 개선된, 어, 개선된 구름 상자. 기존의 구름 상자에서 업그레이드 됐네요. 실험을 수행하다가 X선을 중요합니다. X선을 쬐인 과포화 공기에서 가는 실 모양의 구름이 X선의 경로에 따라서 찾았다. X선을 쬐니까 실 모양의 뭐가? 물덩어리인 구름이 X선의 경로에 나타났대요. 이 구름 상자에 또 확인하기 위해서 전기장을 겁니다. 전기장을 거는 이유는 확인하려고죠. 자, 실 모양의 구름이 아까 생겼다고 했죠? 뭐에 따라서? X선의 경로에 따라서 이 구름이 양극으로 이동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양극으로 이동했다는 점에서 우리는 이 구름의 정체가 뭐 있다? 그렇죠. 음전하를 띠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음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음전하를 띠고 있다. 자, 여러분들 아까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그쵸? 음결핵은 음이온이었어. 자, 이게 떠오릅니다. 자, 계속 다음 문장 읽겠습니다. 양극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보아 구름을 구성하는 물방울은 음전하를 띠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무엇으로 실험했죠? 이번에는 X선으로 실현했어요. 자, 실험을 해보니까 위에서 우리가 응결핵의 정체가 음이온이라고 했었죠. 음전하랑 연결이 되죠. 윌슨은 X선이 공기를 구성하는 분자와 충돌하면서 전자가 나왔습니다. 산란됐어요. 자, 그런데 우리 아까 또 뭐가 있었죠? 음극선을 구성하는 전자가 공기 분자와 충돌한다라는 말이 있었죠? 똑같습니다. X선에 X선이, 자, 우리 아까 위에서는 음극선이었습니다. 자, X선이 분자와 공기 분자와 쿵쿵 충돌하면서 전자가 산란이 됐어요. 그 전자가 주변의 수증기를, 자, 음, 수증기가 들어있는 밀폐된 축축한 공기가 있었잖아요. 주변의 수증기를, 자, 왜? 밀폐된 곳에 아까 위에 축축한 공기가 들어가 있다 했으니까요. 를 정전기 인력으로 끌어당겨서 음전하를 띤 물방울을 자, 갔습니다. 결론은 똑같아요. 음전하를 띤 물방울이 생겼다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똑같네요. 위에 거랑 바로 이 부분입니다. 같네요. 형성한 것으로 제대로 해석했습니다.
다음에 윌슨이 알파 입자, 자, 오, 또 새로운 말이네요. 알파 입자가 입자의 발생원을 구름 상자에 넣자. 넣자. 그 발생원에서 쫙 퍼지는 방사형으로, 자, 우리 뒤에 문제에 있습니다. 퍼져나오는 알파 입자의 경로에 직선 모양으로 연결된 어, 구름 알갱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아, 직선으로 방사, 방사의 직선 모양으로 나타나는 구름 알갱이들이 있었대요. 알파 입자는 주변을 양전하로, 알파 입자는 양전하로 대전시키면서 진행하다가 멈추는데 이때 생성된 어 양이온이 수증기를 끌어당겨 물방울이 형성된 겁니다. 자, 이번에는 알파 입자는요, 양, 주변을 양전하로 만들어서 양이온이 수증기를 끌어당겨서 이번에는 물방울이 만들어진 겁니다. 자, 양이온이 수증기를 끌어당겨서 물방울이 형성이 돼서 결국은 또 똑같은 물방울이 만들어지긴 했는데 끝까지 한번 읽어볼게요. 윌슨이 구름 상자 옆에 적당한 이번에는 베타선의 발생원을 가져오자 길쭉한 실모양의 궤적이 나타났어요. 조사해보니 이 궤적은 음전하를 띤 입자에 의해서 만들어졌다. 이는 베타선의 실체가 음전하를 띤 전자라는 사실과 일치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베타선은 음전하를 띤 전자야 이렇게 돼 있죠. 왜? 음전하를 띤 입자에 의해서 만들어졌잖아요. 자, 그러니까 베타선을 쏘니까 발생원을 가져오니까 실모양의 궤적이 나타났어. 네, 아마 이게 구름이 얇게 실모양으로 나타났대요. 자, 해보니까 이 궤적은, 이 구름의 궤적은 음, 음전하 입자 때문에 만들어진 거래요. 그러고 보니 베타선은 음전하를 띤 전자다. 이 사실과 일치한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지금 다 같이 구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베타선의 실체도 결국은 뭐예요? 네, 위에 나와 있는 응결핵의 하나다라고 볼 수 있죠. 윌슨은 구름 상자에서 선마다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는 궤적들을 선명하진 않지만 가시화할 수 있었습니다. 사진으로 남길 수가 있었다. 즉, 가시화, 시각화 할 수가 있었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아까 음극선이라든지 알파 입자, 자, 알파 입자는 뭐 밑에 주석에 나와 있지만 헬륨 원자핵이라고 나와 있고요. 자, 베타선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전자선들이에요. 자, 이런 선들이 실제로 눈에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죠. 눈으로 보이지 않는 선들이에요. 자, 이런 선들을 무엇, 어떻게 했다? 가시화할 수 있겠네요. 이후에 장치가 이루어졌고 개선이 이루어졌고 이듬해 윌슨은 또 더 선명하게, 자, 벌써 두 번의 개선이 일어났네요. 선들의 특징적인 궤적을 식별할 수 있는 사진을 발표했습니다. 와. 자, 그래서 결국은요, 자, 보일 수 있는 선들을 만들어서 어떤 것들인지 식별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자, 네 번째 문단입니다. 아, 벌써 마지막이네요. 구름 상자 속에서 빠르게 지나가는 입자가 주변을 이온화하면서 남기는 이 궤적을 통해서, 일종의 구름이죠. 입자의 정체를 파악할 수 있다는, 원래는 모르는데 이게 보이게 됐으니까 구름 상자는 입자 물리학의 눈에 보이게 만드는 표준적인 장비로서 활용되기 시작했습니다. 자, 드디어 나옵니다. 구름 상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전하를 띠고 있는 입자가 빠르게 움직이는 궤적을 가시화, 아주 중요하죠. 가시화할 수 있게 만들어준 최초의 장치였고, 자, 이게 뭐죠? 네, 의의죠. 구름 상자가 가지는 과학적 의의입니다. 이론적으로만 있었다라고 알려져 있었던 여러 입자가 진짜 있다라는 것을 시각적으로 드러내준 장치였습니다. 브로켄 현상을 찾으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이론으로만 볼 수 있었던 눈에 안 보이는 입자를 시각화했다는 아주 특이한 의의가 생겼네요. 구름 상자는 새롭게 많은 입자의 검출과 관찰에 광범위하게 더 활용돼서 사용하게 됩니다. 입자 물리학의 발전에 큰 기여를 했고 그 이후에 등장하는 더 성능이 좋은 입자 검출 장치들의 모태가 되었다. 자, 그래서 마지막에 입자 물리학의 표준 장비가 된 구름 상자의 의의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실 이게 일, 이 강에 비해서 좀 쉽게 넘어간 것 같아요. 그죠? 일 번 문단, 일 번 문제입니다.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입니다. 일치하는 것은입니다. 자, 나머지 틀린 부분 체크가 되어 있고요. 자, 우리 이 번 한번 다 보도록 할게요. 이 번. 윌슨은 음극선이 구름 상자에서 응결핵을 만들어내는 것을 확인했다 라고 돼 있죠. 자, 맞습니다. 음극선이 응결핵을 만들어내는 것을, 이, 뭐, 저 아예 뭐 답이죠. 그죠? 어, 어떻게? 음극선의 경로에 물방울들이 어디로 갔어요? 양극으로 이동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래서 음극선을 구성하고 있는 게 충돌을 해서, 전자가 충돌해서 뭐가 생겼어? 음이온이 생겼다 이랬잖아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음이온이 뭐였다라고 얘기했죠? 바로 응결핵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음극선은 구름 상자에서 무엇을 만들어냈다? 물론 정확하게 말하면은 음극선의 전자가 이렇게 말해야 돼요. 그죠? 그렇지만 음극선이 응결핵을 만들어내었다. 맞죠? 자, 오 번 볼게요. 윌슨이 구름 상자에서 과포화 공기의 팽창비를 높였다 라는 말은 없죠. 특정 팽창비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말은 있었지만 오 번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나머지는 조금 쉬운 것 같아서 선생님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입니다. 윗글에서 추론할 수 있는 거 적절한 걸 찾아봐. 자, 틀린 부분 다 체크가 돼 있죠. 그죠? 어, 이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구름 상자 속에 과포화 공기는 응결액이 추가가 된다면, 자, 과포화 공기가 뭐예요? 일정량의 응결액이 없어져. 그죠? 네, 구름이 안 생기는 걸 우리가 과포화 공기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응결액이 만약에 더 추가가 된다면 당연히 물방울은 생성되겠죠. 자, 그래서 너무 요거는 쉽게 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머지 거는 조금 쉬울 거예요. 별로 많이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어, 체크가 되어 있어요. 이 틀린 부분에 체크가 되어 있고 뭐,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문단, 삼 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기역, 구름 상자입니다. 보기에 니은의 공통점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을 보도록 할게요. 자, 보기, 볼 수 없는 현상을 볼 수 있게 해준다는 가시화는 과학의 발전에서 결정적인 기여를 해왔다. 원둘레를 따라 등간격으로 구멍을 뚫은 원반을 회전시키잖아. 그러면 뚫린 구멍을 통해 빠르게 진동하거나 회전하는 물체를 관찰하면 그 물체가 슬로우 비디오처럼 천천히 움직이는 것으로 보입니다. 즉, 사실은 너무 빠르게 진동하거나 너무 빠르게 회전하는 물체는 안 보이죠. 그런데 빠르게 회전시키는 이 기계를 이용하면 슬로우 비디오처럼 움직이는 거를 볼 수 있어. 같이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치는 스트로보스, 어, 스트로보, 어, 좀 어렵네요. 스트로보스코프라고 불리는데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짧은 시간만 사물을 보게 해준다는 점에서 단속적 시야를 제공하는 장치입니다. 여기 좀 단점이네요. 짧은 시간만 사물을 보게 해주네요. 앞서 설명한 원반 스트로보스, 왜 이렇게 못 읽죠? 스트로보스코프가 개선되어서 암실에서 빠르게 점멸하는 등이 제공하는 단속적 시야를 활용하는 방식이 출현하자 관찰자는 이전보다 훨씬 넓은 시야로 동일한 경로에 따라서 진동하거나 회전하는 물체의 운동을 천천히 관찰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우리 구름 상자와 스트로보스코프와 이 장치와의 공통점은요, 뭐 개선이 일어났다, 볼 수 없는 거를 볼 수 있게 해준다. 자, 이런 공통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맞는 다 정답이기 때문에 다 보도록 할게요. 일 번 빠르게 움직이는 거 맞죠? 자, 우리 마지막 문단에서도 빠르게 움직이는 뭐 볼 수 있었어 있습니다. 둘 다 다 맞죠? 자, 이 번 운동하는 대상 중에서 특수한 조건을 충족해야 되겠죠. 그죠? 자, 특수한 조건을 충족하는 대상 어떤 조건일까요? 우리 앞에서는 특, 특정한 팽창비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고, 그리고 구름 상자는 응결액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보기에 네, 스트로보스코프는 어떻습니까? 그쵸? 같이 돌아가야 되죠. 빠르게 구멍을 뚫을 원반을 빠르게 회전시켜야 된다라고 했죠.
그죠? 자, 그리고 개선된 거 보세요. 개선된 스트로보스코프는요, 암실에서 빠르게 전멸하는 등 있죠. 활용하는 방식도 출현했대요. 자, 그러니까 특수한 조건이 필요할 겁니다. 삼 번 대상을 더 관찰할 수 있게 해주는 방향으로 맞네요. 장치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우리 아까 윌슨일 때도 개선이란 단어를 스님이 강조를 했습니다. 사 번 관찰 대상 자체가 아니라 관찰 대상이 유발한 효과로 가시화를 실현한다라고 했습니다. 관찰 대상 자체가 아니라 어? 관찰 대상이 유발한 효과로 어 뭐야? 가시화 실현했다. 자, 사 번이 정답이에요. 그죠? 왜냐하면 이거 위에는 없어요. 우리 구름 상자 같은 경우는 뭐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트로보스코프 같은 경우는 어때요? 네, 그 목적을 이용해서 그 실험을 행해서 그 실험대로 나온 거잖아요. 자, 그래서 답은 정답이 사 번입니다. 그러므로 구름 상자만 요렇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구름 상자는 어땠어? 네, 어, X선을 쏘든지 다양한 선을 쐈죠. 그죠? 자, 이런 선을 쐈을 때 그런 선 아니면 그런 입자들이, 자, 전하를 띤 그런 입자들이 응결핵이 됐잖아. 기억나요? 네. 응결핵이 돼서 뭘 만들었죠? 그쵸? 물방울을 만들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관찰할 수 있었어. 아, 이 음극선이나 X선이 이렇게 있었구나. 자, 그렇기 때문에 관찰 대상 자체가 아니라 관찰 대상이 유발한 효과. 자, 어떤 효과입니까? 그쵸? 선을 만들었죠. 물방울. 물방울이 돼서 선을 만들었습니다. 자, 물방울을 만들어서 이동하는 가는 선들을 만들었죠. 자, 그 효과로 가시화를 실현한 거는 only 구름 상자뿐이었다. 사 번 문제입니다. 윗글을 참고해서 보기를 설명한 내용. 자, 방사형으로 퍼지고 있는 모습이네요. 일 번입니다. 한 점에서 뻗어나오는 흰 선들은 여기 있죠. 이렇게 물방울이 응결해서 생긴 것으로 볼 수 있죠. 자, 응결해서 생긴 선들입니다. 그러니 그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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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겠죠. 이런데 가시화시켜서. 이 번 그림의 아래쪽 중앙의 밝은 점은 맞죠? 알파 입자가 생기는 발생. 이거 너무 쉬운 말이에요. 알파 입자의 선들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알파 입자가 어디서? 여기서 생겼겠죠. 삼 번 알파 입자가 공기 중에서 서로 다른 거리를 진행할 수 있다. 맞죠? 멀리 갔네요. 와, 멀리 갔네. 그치? 다 다르죠? 어? 이거밖에 못 갔지. 그치? 그래서 다들 어, 이 알파 입자가 거리가 똑같이 가는 건 아닌가 봐요. 삼 번 선 그림을 보고서 알았습니다. 사 번 알파 입자가 구름 상자를 지납니다. 전자를 산란시킨 궤적을 나타난다. 이래 돼 있죠. 전란을, 전자를 산란시킨 궤적이 아니죠. 자, 우리가 앞에서 봤기 때문에 좀 잊었을 수도 몰라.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삼 번 문단이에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윌슨은 천구백십일 년에 개선된 구름 상자로 하다가 X선을 쬐다. 자, 쬐어서 가파 공기 더 이상 구름 만들어지지 않는 곳이야. 가는 실 모양의 구름. 자, 나왔죠? 가는 실 모양의 구름이에요. X선의 경로를 찾아냈습니다. 뭘로? 구름으로요. 구름 상자에 전기장을 걸어줬습니다. 실 모양의 구름이 양극으로 이동하는 것으로 보아서 구름을 구성하는 그 물방울이 음전하 뭐 가는 실 모양으로 구름이 생겼잖아. 걔가 음전하를 띠고 있다는 걸 확인한 거야. 윌슨은 X선이 공기를 구성하는 분자와 충돌하면서, 그죠? 공기를 구성하는 분자와 충돌하면서 전자가 산란됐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 전자가 주변의 수증기를 정전기 인력으로 끌어당겨서 음전하를 띤 물방울을 형성했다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무슨 이야기예요? X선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자, 다시 시작할게요. 다음에 윌슨이 알파 입자 발생원 어디 있나요? 네, 아까 우리 위에서 봤죠? 이겁니다. 발생원을 구름 상자에 넣었습니다. 그 발생원에서 방사형으로 퍼져나오는 지금 우리 눈으로 확인하고 있어요. 알파 입자의 경로에 직선 모양으로 응결된 무엇이? 구름 알갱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알파 입자는 주변을 양전하로 대전시키면서 진행하다가 멈췄는데 이때 생성된 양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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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사 번의 답으로 올라갈게요. 알파 입자가 구름 상자를 지났다. 맞죠? 전라, 전자를 산란시킨 궤적이다. 자, 우리 삼 문단에서 X선을 쬐인 과파 공기에서 실모양 구름 발견한다고 돼 있죠. 이거 뭐라고 그랬지? 어, 방금 읽었잖아요. 그죠? X선에 의해서 어떻게? 산란된 무엇에? 전자 산란. 그지? 자, 그래서 이 전자 산란의 궤적이라고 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알파 입자 이 발생원 넣었잖아요. 이 발생원에서 쫙 퍼져나오는 방사형으로 퍼져나오는 뭐? 알파 입자의 경로에 있죠. 그쵸? 자, 경로에 쫙쫙 직선 모양으로 뭐가? 응결된 구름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해됐나요? 그림에 나와 있는 이, 이 그림들 있죠? 이 궤적들. 여기에 전자를 산란시킨 궤적이 있는 게 아닌 거죠. 이 궤적은 뭐예요? 알파 입장의 구름 알갱이들의 궤적이에요. 구름 알갱이들의 궤적이기 때문에 전자 산란의 궤적이 아닙니다.
있는 내용을 그냥 조합해서 짜깁기해서 놔둔 문제입니다. 그래서 틀렸습니다. 오 번 알파 입자는 발생원에서 나와서 직진하고 있는 거 눈으로 보이죠? 자로 안 재도 알겠죠? 자, 정답 그래서 사 번입니다. 네, 어, 오 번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우리 어, 일, 일 강이나 이 강에 비해서는 많이 어려웠던 것 같진 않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이 지문에서 조금 핵심적인 것은 어, 응결핵이라는 게 있으면 구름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구름이 만들어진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X선이나 알파 입자나 베타선이나 자, 이런 입자나 선 등의 구름을 통해서 아, 눈에 안 보이는 입자나 선들의 가시화를 가능하게 한 장치가 바로 구름 상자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